오늘 우리가 같이 볼 시는 윤동주 시인의 쉽게 쓰여진 시입니다. 윤동주 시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잘 알, 이미 잘 알고 있지요. 그죠? 일제강점기 그런 암울한 현실 속에서 우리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그런데 사촌, 고종사촌이었던 송몽규는 일본에서도 어, 그렇죠. 독립운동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 윤동주는 계속해서 갈등하면서 공부도 해야 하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독립운동도 해야 하는데 나는 어떻게 살아야만 할 것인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갈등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일본군에 끌려가서 옥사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윤동주 시인의 삶과 그리고 그 당시 일제강점기 시대 현실을 그의 시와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윤동주 시인의 쉽게 쓰여진 시에서는 어떻게 그 당시의 상황이 그려졌는지, 어떠한 시적 상황이 드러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윤동주 시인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우리가 시를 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풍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 들으러 간다. 자, 이 시인이 처한 시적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창밖에는 밤비가 속살거려요. 밤이고 어두운 밤에 비까지 내려요. 그리고 육첩방이라는 굉장히 작은 방에 나는 누워 있어요. 그런데 이 내 방이 어디에 있어요? 남의 나라에 있어요. 그렇지. 이 윤동주 시인이 일본에 유학을 하고 있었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생각이 들까? 어, 일본은 우리나라를 빼앗았는데 나는 이 작은 방, 그것도 남의 나라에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야? 한 줄 시를 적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기하죠. 시인이란 슬픈 천명이다. 이 시대를 위해서 무언가 뛰어들어서 행동하지는 못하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뭐밖에 없어? 시를 쓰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슬픈 천명이라고 얘기를 하겠지, 그지? 그런 슬픈 천명인 걸 알면서도 나는 한 줄 시를 적어봅니다. 정말 남의 나라에 있는 이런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야? 시를 쓰고 또 뭐예요? 학비 봉투를 받아서 대학 노트를 끼고 강의를 들으러 갑니다. 그런데 이 강의는 누구의 강의예요? 늙은 교수의 강의예요. 늙은 교수의 강의라는 건 그만큼 그 당시 시대 상황과는 좀 괴리되어 있는, 동떨어진 그런 수업이겠지, 그치? 오래된 낡은 그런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이 상황에 필요도 없는, 이 시대에 영, 이 시대와 관련도 없는 나의 상황과는 동떨어진 강의를 들으러 가죠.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야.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 둘 죄다 잃어버렸대요. 모두들 어리, 어디로 갔을까? 일제강점기에 탄압받고 뭔가 죽어갔을 수도 있겠지, 그치? 고문받고 실제로 죽었을 수도 있어요. 또는 시대 현실에 타협하면서 윤동주와 같은 그런 길을 같이 함께 가지 못하고 그저 타협해서 어, 그 시대 상황에 영합해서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도 있겠지, 그치? 더 이상 동무라고 할 수 없을 거야. 모두 다 잃어버렸어요. 어떤 방법으로든 다 떠나가고 나는 홀로 무엇을 바라서 침전하는 것일까? 라고 얘기해요. 침전한다라는 건 뭐야? 가라앉는다는 거지. 나는 홀로 무엇을 바라서 이렇게 가라앉고 있는 것일까? 라고 얘기합니다. 시인이 얼마나 고뇌하고 있는지, 얼마나 괴로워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시어에서, 시 구절에서 볼 수가 있죠. 바로 그 다음 구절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정말 인생이 살기 어렵겠지, 그치? 어, 일제강점기 그 당시 시대 상황 속에서 똑바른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 바른 인생을 살, 산다라는 것 얼마나 어려울까. 또 그런 상황 속에서 독립운동을 한다는 건 또 얼마나 어려울까. 어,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생각해요. 내가 이렇게 시를 쉽게 쓴다는 건 진짜 쉽게 썼을까? 아니, 아마도 어려웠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내가 시를 쓰고 있는 행위 자체가 나는 어떻게 얘기해요? 부끄럽다라고 얘기해요. 왜? 어, 난 현실을 바꾸지 못했거든. 그러니까 부끄럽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한번 현실 상황을 바라봅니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여전히 남의 나라예요. 남의 나라에 내가 있어요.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너무너무나 부끄러워서 난 왜 이렇게 살까 하고 이렇게 자괴감을 느끼고 부끄러움을 느끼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또다시 시대 현실을 바라봐요. 그러고 나서 깨닫습니다. 아, 그래도 내가 등불, 작은 등불을 밝혀서 어둠을 조금 몰아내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어, 내가 이렇게 시만 쓰고 있다는 건 너무너무 부끄러운 일이야 라고 생각한 순간, 그래도 이런 남의 나라에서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내가 쓴 작은 시가 하나의 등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둠을 조금은 몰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나서 나는 이 시대처럼, 아침처럼 올 시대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어, 뭔가 곧 다가올 뭔가 광복 또는 새로운 세, 새로운 시대를 나는 기다리면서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그러니까 이때 나는 누구겠어? 그치? 이제 최후의 나, 깨달은 나예요. 이때 나는 누구겠어요? 이전의 나, 부끄러웠던 나예요. 그치? 깨달은 나는 어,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등불을 밝힐 수 있다라고 생각한 나는 이전에 너무나 부끄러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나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화해를 시도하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이 너무너무나 멋지게 살고 싶은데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너무 부끄러워요. 그죠? 하지만 이 부끄러운 나조차도 뭐야? 나잖아요. 그래도 내가 뭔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용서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윤동주 시인은 부끄러움의 시인 또는 성찰의 시인이라고 부를 만큼 이러한 시대 현실을, 부정적인 시대 현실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만 할까? 또 나는 또 바른 삶이란 어떤 것일까? 끊임없이 성찰하면서 어, 제대로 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고 또 반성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윤동주 시인의 시를 이해할 때 이러한 자아 성찰과 부끄러움의 관점을 가지고 어, 시를 해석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